안녕하세요. 오늘은 춤 시즌 투 할 건데 오늘 어른 노래예요. 그 대신 피아노로 연주곡을 할게요. 이 노래인데 제가 이, 이 화는 못 찍어요. 왜냐면은 시간이 없기 때문에 다음에 찍을게요. 다음 화 기대해 주시고요. 다음 화는 삼 화예요. 네. 음, 그러면은 음, 이때까지 봐주신 여러분 고맙고요. 내일 삼 화 찍을 수도 있고 오늘 찍을 수도 있으니까 피아노예요, 무조건. 그럼 안녕.